안녕하세요. 코딩하는 농부입니다. 오늘 영상은 김장배추 밭 만들 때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것들인데요. 특히 비료, 유기질 거름, 석회, 붕사를 넣는 이유와 이것들이 부족하거나 과했을 때 나타나는 증상에 대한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배추는 심는 시기가 중요한데요. 배추는 보통 90일 배추라고 해서 내가 김장을 하는 시기를 고려하셔야 합니다. 이 심는 시기에 따라서 밭에 밑거름을 넣고 두둑을 만들기를 하시기 때문에 가장 먼저 내가 있는 지역이 어디인지 그리고 언제 밭을 만들어서 심어야 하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일단 지역이 경기도 북부나 일찍 추위가 찾아오는 곳이라면 8월 20일부터 재배를 하시기 때문에 벌써 밭을 다 만들고 아주 심기도 하신 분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충청도 지역인 분들인데요. 아마도 저희 농가와 비슷하게 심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는 8월 31일에 1차로 심고 9월 4일에 2차로 재배를 합니다. 저희는 절임 배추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두 번에 나눠서 심는데요. 그게 아니라면 9월 2일 정도에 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전라도나 경상남도와 같은 남부지방의 경우는 9월 5일부터 10일, 늦어도 9월 15일 전까지는 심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좀 더 늦게 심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런 분들은 일부 김장철에 수확을 해서 김치를 담그시고 또 일부는 배추가 얼지 않도록 해서 봄까지 놔뒀다가 수확해서 드시기도 합니다. 이렇게 심는 날에 맞춰서 밭에 비료와 유기질 거름, 석회 붕사를 넣어주셔야 하는데요. 각각에 대해서 넣는 이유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넣는 비료는 이 맞춤 16호라는 비료인데요. 거의 매년 이 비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비량을 보시면 10아르당 30에서 50kg을 주도록 되어 있는데요. 보통의 중간 정도인 40kg, 그러니까 300평에 20kg 비료를 두 푸대 정도 넣습니다. 비료는 그 함량이 조금씩 다르지만 다량의 필수 원소인 질소, 인산, 칼리와 미량 필수 원소인 마그네슘, 붕소 등이 들어 있습니다. 배추도 비료를 많이 필요로 하는데요. 배추가 그냥 자라기만 하면 안되고 고소하고 단맛이 나야 하니까요. 그래서 이 질소가 특히 중요합니다. 날배추를 씻어서 쌈장에만 찍어 먹어도 참 고소하고 맛있는데요. 이렇게 키우려면 이 질소 성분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질소가 과잉이 되면 배추 속에 꿀이 배긴다고 해서 누렇게 물러버리게 됩니다. 그럼 이 배추가 맛도 없고 물러버린 배추는 먹을 수도 없게 됩니다. 다음은 유기질 거름인데요. 저희는 이 첫거름 골드라는 제품을 넣습니다. 저희가 특정 제품을 말씀드리는 것은 꼭 이 제품이 좋다기보다는 구입하실 수 있는 농자재마트에 가셔서 비슷한 다른 제품의 함량을 확인하셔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비료는 농작물에게 무기물을 공급해준다면 이 거름은 유기물을 공급해줍니다. 유기물의 대표는 바로 탄소인데요. 이 탄소 성분은 농작물에게 역시 중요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탄소는 증산작용을 통해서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보내지만 뿌리를 통해서 거름에서 흡수하는 영양분까지 더해져야 배추가 더 튼실하고 싱싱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유기질 거름의 시비량은 300평 기준으로 150kg에서 250kg 정도를 넣어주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 시비량은 항상 평균적인 것이어서 토양 시비를 한 결과나 배추를 심는 땅이 모래가 많은 사질 토양인 경우는 시비량을 약간 늘려주시고요. 물빠짐이 좋지 않다면 시비량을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석회를 넣는 이유인데요. 석회가 부족하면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이 팁번입니다. 팁번은 잎의 끝이 마르는 증상인데요. 이 석회가 특히 많이 부족하면 결구가 안되고 제대로 된 배추를 수확할 수 없게 됩니다. 또한 거의 모든 작물이 마찬가지인데요. 토양이 너무 건조하거나 과습한 경우에도 양분을 잘 흡수하지 못해서 생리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럴 때는 두둑의 높이를 잘 맞춰주시고 물빠짐을 좋게 해주셔야 합니다. 석회의 시비 기준량은 일반적으로 300평당 밭에는 250kg이니까요. 20kg 한 포당 12포에서 13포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붕소인데요. 붕소가 부족할 때는 아마 배추를 마트 같은 데서 구입하실 때 많이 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배추의 속이 까맣게 주근깨가 생긴 것처럼 보이는 배추가 있을 겁니다. 바로 이 배추가 붕소가 부족할 때 생기는 현상인데요. 이런 배추는 김장해서 먹는 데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같이 절임 배추로 판매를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역시 신경을 써서 넣어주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김장배추를 준비하시는 분들께서 배추 심을 밭에 밑거름을 넣을 때 알아두셔야 하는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초겨울 김장철에 신선하고 고소한 배추를 수확하기 위해 이 몇 가지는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